안녕하세요. 하나와여럿 한부모회 대표 김진주입니다. 하나와여럿 한부모회는요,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동대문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부모 가족 비영리 단체입니다. 하나와여럿 한부모회는 어, 한부모 여성 가장들과 그 자녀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요. 어, 한부모 여성 가장들의 어, 반찬 만드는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한부모 여성 가장 반찬 나눔 함께 밥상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었고요. 주말에 자녀들과 함께 집에 있으면서 자녀들이 핸드폰 과몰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세상은 문 밖에 있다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했었습니다. 동대문구에 이천십오 년에 어, 정착을 하면서 한부모 여성 가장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아니면 어려움에 대한 이런 공감을 나누고 싶은 어, 선배님들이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뭐 공공기관, 어, 온라인, 오프라인 다 찾아봤었는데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필요하고 없고 그러면 만들어야죠. 그래서 제가 아, 하나와여럿 한부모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평소 한국여성재단 홈페이지를 자주 들여다보고 있는 와중에 공모사업이 떠서 눈이 갑자기 커졌어요. 작은 눈이. <laughs> 이 지금 현재 저희 단체 상황에 너무 딱 맞는 지원 사업이어서 거, 뭐 고민 없이 바로 지원 사업에 어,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저희 하나와여럿 한부모회는 이천십오 년부터 활동을 시작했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공간이 없이 떠돌아다녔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어, 운 좋게 어, 마음 넓은 목사님께서 교회 한 층을 주셨어요. 이제 그 공간을 리뉴얼하고 세팅하면서 도배 장판도 처음 해봤는데요. 공간을 어느 정도 세팅을 하고 나서 여전히 활동은 지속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이런 컴퓨터나 아니면 자녀들과 함께 만든 유튜브, 카드뉴스, 우리가 그동안 한 육 년 동안 만, 어, 진행되어 온 사업들에 대한 이런 아카이빙들이, 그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어떻게 이 부분들을 다시 모아서 한 곳에 안전하게 보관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어, 유튜브, 어, 채널을 만들어서 찍고 올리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게 아이티 기기들이 없으면 진행되기 어려운, 어, 부분이었습니다. 저희 자녀들과 함께 유튜브를 만들어서, 어, 채널을 운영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유튜브 촬영, 편집, 업로드, 어, 관리하는 방법들을 배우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관련한 교육을 배웠고요. 그거를 위해서 저희가 대형 모니터와 그다음에 편집용 데스크탑, 어, 사테라 이동 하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구입을 했고요. 저희가 지금 그 사전 사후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단체가 꼭 필요한 지금 홈페이지 제작이 꼭 필요했었는데 그 부분을 지원하는 공모 사업을, 어, 컨설팅을 받아서 다행히 그 공모 사업이 선정이 돼서 지금 홈페이지가 제작 중에 있습니다. 저희 꼭 필요했던 부분들이 어, 사전, 사후 컨설팅을 통해서 이루어져서 저희에게는 굉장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업이 팔월에 시작해서 지금 십일월에 정산 중에 있는데요. 보통 지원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사업 기관과 시작과 그다음에 지원, 그다음에 운영, 그다음에 정산 이 과-, 과정을 거치잖아요. 이렇게 짧게, 어, 빠르게 또 스피드하게 지원이 되고 또 그 부분에 대한 그 지원에 대한 정산도 굉장히 간단하게 마무리되는 사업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 어떤 공모 사업을 하더라도 자산 취득이라는 이름으로 필요한 것을 구입할 수 없었던 경험을 한, 어, 활동가들이라면 아, 이런 사업이 없다 <laughs> 라는 감사함이 큽니다. 덧붙여서, 어, 지원비로 물품을 사는 데만 그치지 않고 그 물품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그 물품을 활용하기 위한 교육이 지원이 돼서, 어, 더없이, 어, 남달랐던 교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전, 사후, 그러니까 이 보통 지원 전에 컨설팅이라는 거 지원하는 경우가 별로 드문데 사전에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도 잘 몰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떤 품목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나중에 그 부분을 더 잘 활용하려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컨설팅까지 있어서, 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대부분 미성년 자녀를 키우는 한부모 여성 가장들로 조직된 한부모회입니다. 한부모 여성 가장과 그 자녀, 그 가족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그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잘 성장할 수 있을까에 초점이 맞춰진, 어, 단체이다 보니 엄마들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자녀들의 이야기는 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부분을 페이스북을 개설을 하고 유튜브를 개설을 하여 한부모 가족 내 청소년 자녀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그들이 성인으로 성장하기까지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인지, 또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는, 어, 이야기들을, 어, 나누고 또 알리고, 어, 그런 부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사회인식 대개선인데요. 거기에 맞춰서 정책 개선까지 할 수 있는, 어, 부분들을 홍보하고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려고 합니다. 어, 단체의 꼭지가 자녀 교육의 격차 해소와 안정된 일자리, 노후의 삶인데요. 그 부분을 위해서 저희는, 어, 자녀들이 독립 후에 시니어 한부모 여성 가장들이 어떠한 경제 활동을 계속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 두려움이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쇼핑몰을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한부모 여성가장 일자리 창출형으로 사회적 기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티 역량 강화가 더욱 필요한 부분이 쇼핑몰 운영인데요. 쇼핑몰을 잘 만들어서 잘 운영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단체들이 있을 텐데요. 어, 대부분 디지털 역량이 작은 단체들이 많습니다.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사회에 어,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단체들을 어, 많이 발굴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그들 단체마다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욕구들을 잘 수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단체들이 발전하고 어, 그 활동가들 또한 행복한 단체로 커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